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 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샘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준 한국어 오십육 쪽, 오십칠 쪽, 익힘책 사십팔 쪽, 사십구 쪽을 보면서 함께 공부해 봅시다. 오늘은 받침 기역, 쌍기역, 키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 받침 기역, 쌍기역, 키읔을 사용하여 글자를 만들어 읽고 쓸 수 있다. 일. 받침 기역, 쌍기역, 키읔을 알아봅시다. 먼저 교재 오십육 쪽의 그림을 살펴봅시다. 아픈 동생을 위해 밖으로 나가 역 근처의 약국에서 약을 삽니다. 집으로 돌아와 부엌에서 죽을 만듭니다. 그림 속 글자에서 기역, 쌍기역, 키읔을 찾아볼까요? 받침 기역, 쌍기역, 키읔은 어디에 있나요? 여와 야와 주 아래에 기역이 있네요. 바 아래에는 쌍기역이, 어 아래에는 키읔이 있습니다. 받침 기역, 쌍기역, 키읔은 글자 아래에 사용해요. 받침 기역, 쌍기역, 키읔을 사용하여 글자를 만들어 볼까요? 여 더하기 기역은 역이 됩니다. 야 더하기 기역은 약이 됩니다. 주 더하기 기역은 죽이 됩니다.
바 더하기 쌍기역은 박이 됩니다. 어 더하기 키읔은 억이 됩니다. 이렇게 글자 아래에 받침 기역, 쌍기역, 키읔을 붙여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 수 있어요. 이. 들어봅시다. 잘 듣고 따라 말해봅시다. 일 번 야, 야, 양, 양, 약, 약. 이 번 벼, 벼, 별, 별, 벽, 벽. 삼 번 고, 고, 곰, 곰, 곡, 곡. 사 번 창밖, 창밖. 오 번 부엌, 부엌. 삼. 골라봅시다. 들려주는 소리를 잘 듣고 맞는 글자에 동그라미 표를 해봅시다. 일 번 쑥, 쑥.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이 번 박, 박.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삼 번 억, 억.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사 번 각, 각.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사. 읽어봅시다. 각각의 글자에 받침 기역, 쌍기역, 키읔을 붙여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바에 기역을 붙이면 박이 됩니다. 하에 기역을 붙이면 학이 됩니다. 구에 기역을 붙이면 국이 됩니다. 무에 기역을 붙이면 묵이 됩니다. 보에 기역을 붙이면 복이 됩니다. 터에 기역을 붙이면 턱이 됩니다. 쌍기역과 키읔은 모든 글자의 받침으로 사용되지 않고 몇 개의 글자에만 사용됩니다. 쌍기역과 키읔이 어떻게 받침으로 쓰이는지 알아볼까요? 바에 쌍기역을 붙이면 박이 됩니다. 무에 쌍기역을 붙이면 묵이 됩니다. 보에 쌍기역을 붙이면 복이 됩니다. 녀에 키읔을 붙이면 녁이 됩니다. 어에 키읔을 붙이면 억이 됩니다. 오. 선생님께서 들려주시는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일 번, 비읍과 우와 기역을 합하여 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북. 이 번 쌍기역과 오와 비읍을 합하여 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떡볶이. 삼 번 여와 키읔과 니은을 합하여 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북녘. 북녘은 북쪽을 가리키는 말로 동녘, 북녘, 해질녘이라는 말이 사용됩니다. 익힘책을 보며 잘 공부하였는지 알아봅시다. 일 번과 같이 그림에 알맞은 글자를 찾아 연결하고 써봅시다. 이 번 그림 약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삼 번 그림 죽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사 번 그림 벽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오 번 그림 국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육 번 그림 턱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칠 번 그림 부엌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이제 그림에 알맞은 글자를 따라 써보세요. 이 번 그림을 보고 글자를 따라 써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역.
하나, 둘, 셋, 넷, 다섯. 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억. 부엌. 하나, 둘, 셋, 넷, 다섯. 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벽. 하나, 둘, 셋, 넷. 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박. 삼 번. 선생님이 들려주는 글자를 잘 듣고 써봅시다. 일 번. 역, 역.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이 번. 약, 약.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삼 번. 죽, 죽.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사 번. 국, 국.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오 번 벽, 벽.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육 번 부엌, 부엌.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받침, 기역, 쌍기역, 키읔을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받침 디귿, 시옷, 쌍시옷, 지읒, 치읒, 티읕, 히읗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